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단 말이에요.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좋다. 망고 맛있겠다. 고마워 소율아, 잘 먹을게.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밖에 박스가 쌓여있어서 지금 생일 선물 받은 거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저는 이걸로 눈썹 칼로 뜯으면 완전 쉽게 뜯겨요. 선풍기! 이제 더워지니까 선풍기를 선물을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선희님. 여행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바람은 이 정도? 다음! 이거는 이름이 마땡김. 제가 옷을 좋아하니까 가방을 선물로 준 것 같은데 예쁘다. 이렇게 매도 되나? 예쁘다. 두 번째는 가방. 너무 예뻐요. 잘 쓸게요, 현우야. 세 번째는 헤어미스트. 헤어미스트 너무 좋아. 향수를 제가 진짜 좋아해서. 오, 프라다 거다. 이건 예림이가 준 것 같은데? 우와, 포장도 분홍색이에요. 우와, 예쁘다. 병도 예뻐요. 뭔 냄새지? 향도 좋은데? 헐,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귀여운데? 헐, 이건 뭐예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예쁘다! 고마워, 예림아. 세 번째! 이건 뭐지? 디퓨저? 이 디퓨저 왜 이렇게 되게 잘 꽁꽁 싸주셨다. 이거는 누구지? 이거 누가 사줬을까요? 와, 디퓨저 짱 좋아. 아, 이건 캔들이네. 얘는 캔들이구나. 디퓨저 바로 향을 맡아봐야겠다. 어휴. 오! <laughs> 귀엽디. 짜자잔. 향 너무 좋아요. 고마워. 누구지? 누구지? <laughs> 누굴까? 고마워요. 다음. 이건 뭐지? 아! 이거 선희님 선풍기. 이것도 여름에 더울 때 이거 끼고 다녀야겠다.
근데 이거 시원해지는 거 맞아요? <laughs> 뭐지? 반대로 꼈나? 아, 이렇게 껴야 되네. 아, 이거다. 여기 이렇게 이거다. 헉! 좋다. 이거 여름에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거 개꿀이다. 걸어다닐 때 이거 끼고 다녀야 돼요. 에어팟 말고 이거. 이 에어팟 말고 목선풍기. 산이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소율이가 보내줬는데 자취할 때 과일을 잘 안 먹잖아요. 집에 본가 갈 때만 그때만 먹지 딱히 과일을 사서 먹진 않아서 이렇게 망고를 챙겨줬는데 어머, 헉, 망고 맛있겠다. 고마워 소율아, 잘 먹을게. 망고가 진짜 커요. <laughs> 뭔 냄새야. 마지막으로 밖에 소파가 있는데 엄청 크거든요? 제 친구 집에 갔는데 빈백 소파가 있는 거, 빈백 소파? 약간 늘어지는 소파 있잖아요. 약간 좀 편한, 약간 1인용 소파인데 이렇게 하면서 우와 이래가지고 이거 소파 정보 뭐야? 물어보고 못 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생일 선물로 사줬어. 조심하세요, 여러분. 어떡해. 엄청 커. <laughs> 와, 진짜 좋다. 와, 이거 너무 좋다. 동그란 거 이렇게 놓으면 늘. 와. 원래 집에 있는 소파인데 엄청 불편해요. 이거 오늘 당근에 무료 나눔 해야겠다. 노래 틀고 청소하고 있었는데 생일 선물이 또 도착했어요. 아, 디카다. 여기서 약간 이렇게 해주는데 디카로 찍으면 예쁘잖아요. 오! 완전 귀엽다. 응. 이거 봐요. Hello. Hello. 우와! 헉, 완전 이걸 어디? 하나, 둘, 셋. 취소 메뉴. 이거 어떻게 해요? 갤러리가 없나? <laughs> 저 디카를 잘 몰라서. 아! 아, 이게 여기다 매달고 어디다 매달아요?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 아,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 놓고 반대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이거 중에 하나를 와우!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빼면 슉! 오케이. 오! 이렇게! 헉, 너무 좋다. 이러면서 약간 사진 찍고. 네. 수비 언니 감사해요. 수비 언니 잘 쓸게요. 이거는 고기예요, 고기. 얘는 소고기인데 이게 4팩이나 들어있어. 헐, 잘 먹을게요. 지역장! 감사해요. 맛있겠다. 이거 먹고 살쪄야겠다. 소고기. 그럼 전 이제 다시 청소하러 가볼게요. 드디어 생일 선물이 다 도착했는데 너무 귀여운 곰돌이에요. 이거는 잠옷인데 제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골라봤어요. 이렇게 반팔. 그리고 여기는 반팔에 반바지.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고마워. 이거 나연이가 사준 거예요. 고마워 나연아. 잘 입을게. 다음! 이거는 현우가 안 돼! 또 부러졌어요. 이걸로 까야겠다. 가위로 한번 까볼게요. 이건 현우가 그때 마틴 가방이랑 같이 보내줬는데 제가 평소에 미키마우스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키마우스를 보내줬어요. 헐, 너무 귀엽다. 미키마우스 생일 인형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너무 귀엽다. 고마워 현우야. 어? 이거는 셰리 언니가 보내준 건가? 쿠션인데 아, 언니가 보내준 거다. 와, 발렌티노 무슨 핑크야 이거? 짜잔! 얼마 전에 셰리 언니를 만났는데 생일 선물 마음에 드냐고 그래서 언니 너무 고맙다고 했는데 자기 같은 거 보내줬다고. <laughs> 아, 진짜 딱 셰리 언니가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핑크핑크로 된 쿠션이에요. 와, 딱 셰리 언니가 어울릴 만한 쿠션. 완전 핑크핑크 공주 공주. 여기 제 이렇게 이것도 해줬다. 고로켓. 저도 이렇게 핑크 쿠션 쓰면 이렇게 공주처럼 되나요? <laughs> 언니 고마워. 잘 쓸게. 이거는 성환이가 사준 건가? 누구가 보냈지? Body wash, 탬버린즈 body wash 고마워. 헐, 누굴까? 퍼퓸? 이거는 향수 같은데? 와, 벌써부터 까지도 않았는데 향 대박. 우와! 향 너무 좋다. 여기서 칙칙 뿌린 다음에 그 넣는 거잖아요. 근데 심지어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이거 석고? 석고라고 해야 되나? 성환아, 너 맞지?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고마워. 맞겠지? 이것도 성환인데? 같이 보낸 건가? 저거 누가 사준 거냐? 응? 헐! 헐, 귀여워! 헐! 우와! 귀엽다. 와, 나 이거 너무 좋다. 헐, 성환아, 진짜 고마워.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 녀석 센스가 있구나, 역시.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뭐라 써져 있는 거지? 아베 인 가타카나 뭐라는 거야? 무튼간 너무 예쁘다. 고마워, 성환아. 잘 입을게. 이거는 우와, 마사지기를 한 번도 안 써봐서. 저 이거 아까 인스타 광고에서만 봤지 이거 처음 봐요. 오! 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우와! 헐! 헐! 대박! 오, 오! 좋은데? 수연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야, 레전드! 이거 좀 이따 제대로 해야겠다. 헐, 수연아, 고마워. 나 진짜 제가 요즘 헬스를 해가지고 종아리랑 이런데 이제 마사지가 필요했는데 이거 나이스다. 고마워, 수연아. 잘 쓸게. 수연아, 수연아. 헤더 언니가 생일 선물 준다고 저희 집 와서 줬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이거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헐, 뭐야? 이러고 봤는데 제가 집에 디올 목걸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언니가 디올 팔찌 사줬어요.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저도 작년에 이거 같은 제품을 선물을 해줬었는데 언니가 뭐 사주지? 뭐 사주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저랑 커플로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요. 헤더 언니, 나 너무 행복해. 고마워. 사실 작년에 언니한테 이거 선물해줄 때 아, 예뻐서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선물 말고 내가 잘까 이 생각도 했는데 <laughs> 언니가 선물해줘서 <laughs> 나이스, 오히려 좋아. 고마워, 헤더 언니. 선물 언박싱은 끝! 그럼 생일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